천지 만물 지으신 너와 나를 만드신 창조의 주 하나님, 축복의 주 하나님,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응답하여라 응답하리라, 크고 비밀한 일 내게 보이리라. 내가 주를 향하여 기뻐하리라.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내 죄 씻어주시는 용서의 주 하나님, 구원의 주 하나님, 기뻐하여라 기뻐하여라, 너는 항상 기뻐하여라. 감사하여라 감사하여라, 크고 놀라운 일 내게 보이리라. 내가 주를 향하여 감사하리라. 나를 도와주시는 나의 주 성령님, 환난 고통 당할 때 나를 보호하시는 능력의 주 하나님, 생명의 주 하나님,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 영광 찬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러니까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매어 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아버지는 무언가를 주신다는 마음이 와 있으니까. 그렇다면 아버지, 부귀와 재물도 아버지 옆에 있는 거 아닙니까? 아멘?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옷을 입혀준다면서, 나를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준다면서, 오늘 만나주기만 하면, 오늘 만나주기만 하면, 오늘 만나주기만 하면 옆 사람 쳐다보면서 인생 끝장이다. 시작! 오늘 만나주기만 하면 인생 끝장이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오늘 하나님이 만나주기만 하면 인생 끝장이다. 아버지가 새 출발하게 해주는 거라. 아멘. 그래서 아버지는 언제로 새 일을 행하시는 거라. 그러니까 오늘 여기 들어오는 순간에 다 벗어버려. 다 벗어버리고 아버지는 새 일을 행하시니까. 그리고 아버지는 모든 만물을 다 아버지 손에 있으니까. 거기다가 아버지가 오늘 우리 손 권사님 그냥 항상 지금 시절이 어려워. 사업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서 생각나는 게 지금 뭐야? 아버지, 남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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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그래도 열심히 하는데 아버지 필요한 게 있어. 뭔데? 잠언서 8장 18절에 부귀와 재물이 아버지께 있다는 거 아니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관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다. 아, 장관 재물도 부귀도 내게 있다는 거 아니야. 아멘? 그 아버지, 내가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내가 아버지 사랑하니까 여기 왔잖아. 그 아버지 좀 만나려고 여기 왔잖아. 그러니까 아버지 오늘 나 좀 만나줘. 만나줘갖고, 아멘. 여호사밧 왕처럼 내가 어떻게 살 줄 몰라. 내가 이 적군들이 왔는데 내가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아멘. 아, 역대하 20장 12절에 그러잖아. 내가 어떻게 할 줄 모른다. 나는 방법도 모른다. 그래 아버지 어려운 시기에 나에게 방법 좀 알려달라고. 아멘. 아, 학개서 2장 8절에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면서. 아멘. 아버지가 좀 해결해 주세요. 아버지가 좀 도와주세요. 아버지가 좀 도와달라 이거야. 아멘. 그러니까 말씀 살았지, 기도 살았지, 찬송 살았지. 그러니까 아버지가 찬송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매인 것이 벗어나는 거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 이곳에 와서 매인 게 다 벗어나는 거예요. 아, 이거 발로 신다가 그냥 얼마나 손가락을 차고 힘들고 어렵고 책벌 찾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찬송한 거 아니야. 그 말씀 붙잡힌 거 아니야. 그래서 기도한 거 아니야. 아멘. 그랬더니 사도행전 16장 26절에 얽맨 게 벗어나더라 그러잖아. 여러분도 오늘 이 자리에서 얽맨 게 싹 벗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다시 한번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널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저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주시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우리가 충만하면 이거 두들기는 것도 없어. 뭐 충만하면 인상 쓸 일도 없고, 충만하면 모든 게 충만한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면서도 창에 찔리면서도 인상 쓰신 게 없잖아. 왜? 충만하니까. 스데반 집사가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하니까 돌에 맞아 죽어도 어떻게 천사 얼굴 같잖아.
여러분도 충만충만하면 마음의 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가지고 있는 건 없어. 뭐가 있겠어. 지금 더군다나 이 어려운 시기에 뭐가 있겠어. 그런데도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 나를 지켜주신 은혜, 이것저것 따져봐봐 다 나한테 다 좋은 일만 있었지. 이것저것 따져봐 다 나한테 좋은 일만 있었지. 벌써 저 세상 갈 건데, 벌써 저기 갈 건데, 그래도 아버지가 그래도 아직은 쓸만하다고. 아직은 쓸만하다고. 아직은 쓸만하다고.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불러가지고. 아멘. 아멘. 아직은 쓸만하디야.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5절에 뭐라 그래? 히브리서 13장 5절, 돈은 사랑하지 마. 나 사랑해, 나. 있는 바에 그냥 좋게. 그러고 있잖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할 테니까 지금부터 내가 너 안 버릴 거야. 지금부터 내가 너 떠나지 않을 거야. 내가 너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모세와 내가 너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러니까 힘내요. 아버지가 함께 한다는 이 자체가 축복이야. 아멘. 아버지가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야. 그러니까 다윗도 요셉도 누구도 아버지와 함께 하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여호수아 1장 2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수아 1장 2절에 내 종 모세가 죽었다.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 건너 내가 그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으로 가. 가는데 3절에 뭐라 그래? 3절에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모두 내가 너에게 줄 거야. 아멘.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의 발바닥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넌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그저 담대하게 어떠한 일이 있어도 믿고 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믿고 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믿고 가. 4절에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그냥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 온 땅까지 다 네 거 될 거야. 다 네 거 될 거야. 네가 밟는 땅 다 네 거야. 아멘. 그러니까 믿고 가.
5절에 그죠? 내 평생에 너 능히 당할 자 없어. 아멘 좀 해보시오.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 떠나지 않을 거야. 버리지 않을 거야. 내가 너 떠나지 않을 거야. 버리지 않을 거야. 이게 믿어지는 순간에 가슴이 열리는 거야. 이게 믿어지는 순간에 가슴이 확 열려. 왜? 그분을 믿으니까. 그분을 믿으니까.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는데잖아. 이게 믿어지니까 하늘의 문이 열려 막. 지금도 막 하늘의 문이 열려. 축복의 문이 열려. 기도의 문이 열려. 찬송의 문이 열려. 할렐루야가 열려. 원래 여러분 기도의 문이 열리기 바래. 찬송의 문이 열리기 바래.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의 문, 찬송의 문이 열리면 여러분 하늘의 문은 그냥 열리는 거예요. 아멘. 따라서 기도의 문이 열리고 찬송의 문이 열리면 하늘의 문은 열리기 시작한다. 아멘. 여러분 기도의 문이 열리고 찬송의 문이 열리면 하늘의 문이 열리는 줄 믿으시고 앞으로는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무슨 일이 있어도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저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오리라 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다 주의 손에 이끌려 가게 한 걸음 한 걸음 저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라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걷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옛날 선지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같이 걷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할렐루야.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이 여러분은 혼자 걷는 걸음이 아니고 주님이 함께하는 걸음, 주님이 손잡고 가는 걸음, 그 걸음이 믿어지면 전염병은 떠나가는 거야. 할렐루야. 매일매일 주와 함께 그분이 손잡고 가고 그분이 꼭 붙잡고 가는 믿음만 있으면 여러분 모든 것은 다 이루어지는 거야. 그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형통하다 그러잖아. 어떻게 원래 여기까지 오셨는데 아버지가 얼마나 사랑하면 불렀겠어. 얼마나 사랑하면 불러가지고, 야, 너 아니면 내가 살맛이 없대잖아. 응? 내가 너 아니면 살맛이 없대. 아니, 아버지가 오늘 여기 불러가지고, 야, 내가 너 아니면 살맛이 없대. 이게 믿어지냐고. 생각해봐. 사르밧 과부 택하고 나아만 장군 택하듯이. 이 땅에 지금 기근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막 그냥 전염병이 뱅뱅뱅뱅 도니까 전부가 그냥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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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가지 말래도 오는 거 보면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모이지 마 모이지 말래도 모이는 게 또 얼마나 대단해. 그지? 그리고 난 너만 보면 좋대야. 너만 보면. 아, 아버지가 매일 찾아도 말이야 널 안 오는 거요. 근데 아버지가 오늘 그냥 이렇게 와갖고 앉아있는 모습만 봐도 아버지 가만히 있어도 막 뭐 주고 싶을 거야. 그죠? 가만히 있어 달라지 않아도 막 아버지가 그냥 주고 싶을 거야. 아, 생각해봐. 오라고 오라고 해도 안 오는데 아버지가 부르니까 조용히 아버지 세미한 음성을 듣고 사부작 사부작 와가지고 여기 살짝 앉아가지고, 그지? <laughs> 여기 살짝 앉아가지고 그냥 아버지 눈치만 보고 있는 거야. 아버지가 오늘 나한테 뭐 줄래나? 그지? 아, 생각을 해봐. 사부작 사부작해서 보니까 저기 살살 앉아있는 거야. 그 아버지가 봐도 얼마나 예쁘겠어. 그 아버지가 보시고서 조용히 있는 거야. 야, 쟤들한테 오늘 내가 뭘 주지? 뭘 주지? 아, 뭘 줘야 되나? 그런데 아버지는 꼭 달래 소리를 해야 또 줘. 한 가지라도 달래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럼 열린대잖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늘 뭘 주긴 줘야 되겠는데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니까. 지금부터 생각을 해야. 아버지가 뭔가 주긴 줄 거야. 근데 유향 주는 거 꼭 필요한 거 달라 그래야지. 그죠? 생각을 해봐. 부부가 있는데 아, 부인은 말이야, 화장품이 좋고 그저 뭐 자기가 필요한 건 화장품인데 이놈의 신랑이 여행 갔다가 그 말이야 어디 양탄자 좋은 건 사오고서 여보 이거 선물이야 래. 그 부인이 그 선물 받아봐요. 양탄자 뭐 할 거 이거 나하고는 상관없는 건데 화장품이 필요한 건데. 아멘 좀 해봐. 오늘 여러분 아버지가 주긴 줘야 되겠는데 쟤들한테 꼭 필요한 걸 줘야 되는데, 에? 그렇다고 뭐 빌딩 하나 준다고 저게 되겠어? 그렇다고 뭐 확 준다고 되겠어? 아, 로또 돼갖고 잘 된 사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냥 뭐든지 다 주고 싶단 말이야 지금. 다 주고 싶은데 그래도 필요한 거 있을 거 아니냐 이거야. 응? 그제? 필요한 거 좀 한번 달라 해봐. 너의 쓸 것을 아시면 되잖아. 근데 오늘 꼭 필요한 거는 줄 것 같아. 아멘? 필요한 거 줄 것 같다니까. 아, 병을 고쳐달라 그러던가. 아멘? 뭔가 좀 해결 좀 해달라 그러더라. 자, 우리 두 손 들고, 우리 두 손 들고, 하나님, 정말로 필요해서 왔습니다. 정말로 필요해서 왔습니다. 아버지가 만날 만할 때 만난다고 해서 왔습니다. 오늘 이때 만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너무나 괴롭습니다. 난 너무나 힘이 듭니다. 난 너무나 죽겠습니다. 아버지, 나 좀 들어 쓰시옵소서. 아버지, 나 좀 들어 쓰시옵소서. 오늘.